요 정도? 그냥 먹으면 요 정도? 더 먹을 필요도 없고, 포로 많이 먹어봤자 뭐 영양가 없고. 군군으로 아하, 아까 먹은 애들 좀 넣어주고, 해적, 어, 해적단장 이래도 아마 오버되지 않나? 두 마리 오버되네. 두 마리 오버되는 거를 어떻게 해결해준담? 캐러밴 가드, 아, 공기병이네. 해적단장 둘을 넣을까? 음, 이렇게 하면 될 듯. 아까 포로는 칠 티어 넘는 애들 다 넣어주고, 와, 이번에 칠 티어 넘는 애들 엄청 많았어. 달달했음. 나머지는 내가 데리고 다니면서 먹어서 올릴 애들이고, 엘리트 bowman도 넣어. 이것도 넣어. 굳이 내가 지금 데리고 다닐 필요까지는 없는 애들? 음. 몇 티어짜리야? 육 티어? 저장. 개꿀 빨았다.
아, 여기서 더 안 오나요? 어, 여기 빨간색 뭐야? 뭐지? 뭐 더 들어가 있나? 아, 습도적 영웅. 습도적 영웅이 왜 저기 들어가 있지? 나 도적이 내 성에 들어오는 거 용납한 적이 없는데? 아이, 불쌍하다. 냅두자, 씨. 잠깐만, 이러면 구자이트 애들이 왜 조용하냐? 올 때가 됐는데. 몬추구가 안 보이죠, 지금? 테멤? 테멤이 어디요? 테멤? 아, 가까이에 있긴 하네. 템햄? 한번 가볼까? 구경하러 슬쩍 들어가 볼까? 어? 넌 뭐야? 아니, 뭔데 너 병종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 그것도 다 영어를? 개꿀인데? 이거 잘 먹어야겠는데? 좀 몰아서 갈까? 저쪽 성 쪽으로 몰아서 가자. 그냥 가봐. 성 쪽으로 가자. 가자요. 고고, 고. 성 쪽으로. 어. 좋아, 좋아. 잘 가고 있어. 좀 더, 좀 더 빨리 뛰어가, 좀 더. 이게 바로 추노. <laughs> 빨리 성으로 가까이 가봐. 아트리온으로 가봐. 어, 저거 무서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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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샹. 잠깐만. 어, 이, 이게 아닌데? 일단 얘부터 잡아야 하, 하는 게 맞겠지? 잡아야 될 듯. 어. 조금 더 냅두면은 군단이 좀 더 커질 것 같긴 한데, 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빨리 자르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네요. 빨리 자르고 저 약탈자 갖고 있는 포로들 다 흡수하자. 아, 맵 좋구연.
Archers! Move! Archer! Stand! Mounted archers! Move! Move! Cavalry! Forward! Infantry! Forward!
아, 뭐야. 나 공병 이렇게 많아? 분명 이거 산개진 아니었나?
Archers!
근데 세 줄이 깔린다고?
Mounted archers!
어, 궁기병 많은 거 보소?
Mounted archers! Move! Horse archer! Move!
와, 궁기병, 와, 순간 나 놀랬다. 저거, 와, 딜 많이 박혔을 거야. 궁기병 맞딜로 이동 배치 안 했으면은 딜 많이 들어갔겠는데, 여길로? 공병이 세 줄이라. 그러면 좀 더 늘려 잡아도 될 듯.
Archers! Forward! Bowmen!
좀 더 앞으로 나와도 될 듯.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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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Mounted archer! Move!
얘네들 안 오냐? 슬금슬금 안 오냐? 어, 화살 근데 닿는 곳에 위치해주네. 고맙게. 온다. <laughs> 온다요, 온다요. 공기, 공기병 또 온다요. 죽으러. 다시 도망가죠. 그래, 위치 좋아. 딱 요 정도야. 쟤네들 궁기병을 좀 많이 소진시킨 다음에 싸우는 게 낫겠나 한데. 궁기병 짤짤이 안 오니? 온다. 또 온다.
인내심 싸움이야 이거. 먼저 들어간 쪽이 손해가 커. 근데 쟤네들이 결국 와버리죠 지금? 어허, 이러면 다 죽는데 우리 궁병대가 지금 어마어마한디. 궁병을 전진 배치 시켰는데 쟤네들 뭐 화력 얼마 되지도 않고 결국 돌격을 박아버리는.
Soldiers! Charge! Charge!
안되쥬. 결국 이렇게 녹아버리고 노래가 바뀌어버리네요. 정리해라 얘들아.
True charge! Yeah!
역시 끝까지 살아남는 거는 궁기병이야. 역시 열심히 내 궁병대 화살을 좀 어그로 끌어가면서 소, 좀 병력을 소모시켜가면서 내 화살을 좀 소모를 시켰는데 워낙 궁병이 지금 많고 궁기병도 많아가지고 개 털렸죠 지금. 더 나왔니? 아 이거 이거 유목민 유목민. 아우 저런. 아니 그래도 세 명이나 죽였네. 웬일? 프로. 어? 습도적 유격대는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나머지는 버리고. 아, 포로가 참 많구먼. 습격대랑 창기병이랑 궁기병 먹고 부족전사 먹고 귀족자재 한글리 먹고 기병도 먹자. 아유, 집 앞이니까 바로 다 집어넣자.
해적전사라. 이것도 먹어두면 좋은데. 그래, 먹자. 유격대도 먹자. 아, 잠깐만. 방금 먹은 유격대가 맞네, 맞네. 군단병? 아, 아니야, 아니야. 굳이 군단병까지는. 병종이 아주 다양하네. 플라리. 아, 플라리 먹을 필요 없어. 쿠자이트 병종 이렇게 많은데. 됐어. 병력도 오버된 거 아닌가. 그래도 이번에 경험치 엄청 많이 먹었겠다. 쿠자이트 이렇게 한번 갈아 놓으면은 어느 정도 세력 간의 형평성이 좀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구만. 내가 너무 바타니아 저쪽, 블란디아 저쪽을 갈아놔가지고 쿠자이트가 세력을 그새 많이 넓혔어. 됐다. 이 정도만 먹고 성에다가 바로 다 밀어 넣어주고, 아까 저 달달한 밴딧 한 마리 잡으러 먹, 잡아 먹으러 가야지. 여기다 넣고, 일단, 아, 일단 주둔군부터. 아까 내가 추가로 먹었던 게 이, 이 유격대랑 습도적이지. 일단 유격대는 넣어놔. 아, 근데 얘네들 알아서, 아, 근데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킨지 모르겠다. 트리를 내가 지정 안 해주면은 알아서 고급 병종으로 해주려나, 업그레이드를. 그게 구분이 잘 안 가네. 이러나 저러나 냅둬 뭐. 병력 남아 도는디 뭐. 그 다음 칠 티어 넘는 애들 얼른 넣어주고, 부족전사도 그냥 다 넣어버려. 어차피 부족전사 트리는 한 가지뿐이고 뻔하게 올라갈 거고, 기병도 그렇고.
넣어주자. 포로 오버 됐나 지금? 아, 딱 아슬아슬하네. 칠 넘는 거 내가 갖고 있는 거 없겠지? 후자이트 창기병? 이것도 넣어. 내가 굳이 데리고 다니면서 받아먹을 이유까지는 없고 얘 넣어주고. 좋아, 됐어. 빨리 가서 주는지 고용해서 병사 모집하기 끄자. 어, 새로운 병사 모집하지 말고 포로를 고용해. 포로 고용하고 숫자 제한을 무시하고 포로는 계속 받아 올려. 어, 이러면 되겠다. 저장하고 여기 포로 개꿀로 갖고 있는 애 여기 대-, 몰아와야지 지금. 딱 집 앞으로. 어, 왔니? 이거 잡아먹고 얘 갖고 있는 포로 그냥 쓱 다 아트리온 성에 밀어 넣고 튀어 조-, 다 좋으니까. 어디서 이런 게 굴러다녔지? 어, 맵, 맵 상태가 일단 궁기병, 궁기병 돌격.
Yeah! Attack!
나머지 따, 아, 나머지 따라와.
What? Follow me! Follow, follow me!
이거 뭐 다리 맵이었나? 뭐지? 궁기병, 잠깐만, 여기 가운데 뭐가 있는 다리 맵이네. 이러면 궁기병 애들 힘 못 쓰겠는데?
Cavalry!
기병 돌격해. 보병도 얼른 다리 건너. 차라리 이게 낫겠어. 궁병 배치할 일 없으니까 그냥 돌격 다 박아버리고. 어, 맵이 왜 하필 다리 맵이냐? 야, 이거 봐. 저렇게 막 두, 둘, 셋, 넷씩 지금 누울 게 아닌데 맵 상태가 극혐이라.
You are dead!
일단 어지간하면 부상병으로 난 빠지기를 할 텐데 저거 봐. 저렇게 누우면 안 되는데. 스바나 쪽 병력이 좀 눕, 눕는 것 같죠 지금?
아, 근데 약탈자 겨우 백칠십 다리한테 이렇게 많이 누울 게 아닌데, 아, 맵이 이거라서. 망치는 애들까지 다 잡아. 다 잡았다. 스바나가 두 마리, 내가 한 마리 죽었나 보다. 뭐가 죽은 거야? 아, 선봉대, 아, 귀족병종 하나 죽어버렸네. 하지만 포로들이 개꿀이죠. 이게 뭐 잡아먹길래 이렇게 고티어짜리 애들을 다 갖고 있는 거야? 하나도 갖다 버릴 게 없어 보인다 보니까. 이 밴딧이 지금 뭘 잡아먹길래 이렇게 고tier만 다 갖고 있는 거야? 진짜 이 약탈자 하나 빼고는 다, 다 먹어도 되겠는데? 다 먹어. 다 먹고, 아까 뭐야, 어딨어, 약탈자. 약탈자 하나만, 약, 약, 약탈자 두 마리만 버리면 나머지는 다 도시에 넣어도 될 만큼. 와, 와, 근데 포로가 저 정도로 완전 고tier인데? 보통 잡병도 섞이기 마련인데 전체가 다 고tier라고? 포로가? 뭐 잡아먹었냐 너? 이, 이, 이상, 이상하다. 뭐 잡아먹길래 이렇게 tier가 높지? 그럼 지금 약탈자 빼고는 tier가 나, 제일 낮은 게 오 티, 오 tier인가 그랬죠 지금? 그러면은 최, 얘가 이 bandit이 잡아먹은 부대가 최, 최하 tier가 오 tier였다는 얘긴데, 하, bandit이 너무 센데. <laughs> Bandit들이 너무 강력하네. 응? 그걸 잡아먹어서 지금 이렇게 tier 높은 다른 병종까지 주병력으로 들일 정도니까. 야, 이거 가끔 하-, 게임 하다 보면은 이런 애들 굴러가지고서는 엄청 tier 높은 미친 bandit 군단 생기겠다. 그러니까 영주들 막 하나씩 둘씩 잡아먹기 시작하면은 계속 구르는 거 아니야. 고tier 병종, 정규 병종 포로를 계속 흡수하면서 점점 커지고. 개꿀. 어쨌든 <laughs> 주둔지 가서 주둔군 바로 넣어주고.
그러니까 내가 뭐 먹었니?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어? 이렇게 되면 뭘 넣어주기가 애매해졌네. 일단 티어 낮은 거 다 넣어줘봐. 이러면 몇 마리 더 넣어줘야 되니? 이십 마리 넣어줘야 돼. 이십 마리? 이십 마리. 내가 먹은 게 한 삼십 마리였지. 몇 tier짜리지? 칠 tier, 팔 tier짜리네. 아홉 마리 더 넣어야 되죠? 아홉 마리. 둘, 셋. 뭐 먹었는데 이거밖에 안 되지? 한 마리. 여섯 마리? 뭐가 지금 더 들어왔는데 얘네들인가? 기병대, 아, 기병대 넣어주기가 참 애매한데 그냥 넣어주자. 군기병대는 내가 갖고 있고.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뭐 넣어? 네 마리를 뭐 넣어줘야 되나? 한 마리.
아, 이거 한 마리, 한 마리가 문제네. 한 마리. 육, 육 tier짜리 중에 한 마리 넣어줄 게 있나? 군기병은 빼지 말고. 몇 tier니 너? 와, 이거 tier 너무 엄청 높네. 십일 tier짜리네. 개멋있네. 됐다. 이렇게 하자. 아, 아깝지만은 일단 이렇게 넣어놓고, 지하 감옥에 넣어줄 애들 넣어주고, 그러면 포로도 오버가 안 됐을 거고. 아, 잘 먹었다. 개달달하다. 선술집 가서 애들 몸값을 받고, 얼른 성에서 도시에서 고티어 병정 갖고 다시 와. 내가 또 잡아먹게. <laughs> 개꿀이네. 아니, 쿠자이트 쪽 애들 개꿀이잖아 이거. 쿠자이트 한 천오백, 이천 군단이랑 한판 붙어보고 싶긴 한데 군단이 제대로 오질 않네. 돈이 쭉쭉 빠진다 지금. 이거 큰일 났네. 아이템을 내가 안 팔아서 그런가? 안 팔라가서 좀 전리품 좀 팔아야겠다. 하루에 칠천오백 원씩. 말은 다사, 전투만은 다사. 오케이. 어? 아까 마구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는데? 마갑, 마갑. 아, 극혐.
한번 하자. 조금 상태가 좀 불안정해지기 시작했죠? 시간이 오래 걸린 거 보니까. 어, 이거 포로도 지금 얼른 다 해결하긴 해야 되는데. 아, 육 티어 되려면 한참 멀었고. 하나 번영도 천오백? 성인 번영도 한 천오백이면 되게 괜찮은 건데.